오늘은 표면장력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면장력은 뭐 화학뿐 아니라 물리, 뭐 생물, 지구과학에서도 상당히 광범위하게 적용되는 주제라서 최근 뭐 심층 관련된 입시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서울대건, 카이스트건 최근에 자주 자주 나오고 있는 주제니까 꼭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선 첫 번째 표면장력과 관련해서 이 나타나는 현상을 좀 살펴볼 텐데, 이 표면장력과 관련해서는 바로 이겁니다. 우주에 존재하는 그 표면적을 최소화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 잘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입체 중에서 그 표면적이 최소화된다 라고 하는 건 바로 누굴 얘기하냐면 바로 구가 되겠죠. 구. 그래서 사실은 쉽게 얘기하면 표면장력이라고 하는 건 액체들이 뭘 이루려고 한다? 바로 구를 이루려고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구? 그럼 구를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그럼 우리가 평소에 먹는 그 물 같은 게 구가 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우리 컵에 물을 따라 놨을 때 그게 정말 구가 되느냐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건 아니죠. 왜냐면 액체는 모양이 변할 수 있으니까 담아놓은 그릇에 따라서 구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컵에 따라 놓은 물은 확실히 구가 아니죠. 그러면 왜 구가 된다고 하느냐? 바로 액체에 작용하는 외력이 없을 때 확실히 구가 된다는 얘기죠. 쉽게 얘기하면 무중력 공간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우주를 다룬 뭐 영화나 에피소드, 뭐 영화나 다큐멘터리 같은 것들을 보면 물이 무중력 공간에서 이렇게 흘렀을 때 어떻게 돼요? 이렇게 땡글땡글하게 이렇게 이제 뭐냐면 물이 구형을 나타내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그런 식의 어떤 현상을 바로 표면 장력 현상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 어떤 영화 얘기를 잠깐 하면, 최근에 봤던 영화 중에 내가 봤던 영화 한 몇 년 전에 나왔던 그냥 영화예요. 패신저스라고 하는 영화가 있거든요. 패신저스 이렇게 쓰는 거 맞나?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이게 뭐 묘하게도 SF 로맨스예요. SF 로맨스. 그래서 영화가 뭐 누가 봐도 그냥 달달한 영화인데 되게 유명한 배우가 나와요. 뭐 제니퍼 로렌스하고 그 다음에 크리스 프랫인가 아주 유명한 배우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봤을 수도 있는데, 이게 이제 이게 SF 영화라서 큰 우주선이 나와요. 엄청나게 큰 우주선이 나오고, 거기에 이제 우주선이 좀 희한하게 생긴 게 길쭉하게 생긴 우주선에 이렇게 이제 빗살 모양으로다가 이렇게 이제 스포크가 있고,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큰 이제 구조물이 달려 있는 채로 얘가 이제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이게 진행하는 어떤 우주선이에요. 근데 우주선이 엄청 커서 예를 들면 이 안에 이제 뭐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서 있는 거죠.
얘가 이제 뱅글뱅글 돌아가는 이유는 우주는 무중력이잖아요. 근데 이제 무중력 공간에서 사람들은 불편하기 때문에 우주선 자체를 회전시켜서 이렇게 인공 중력을 만드는 거죠. 이제 그렇게 하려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이 회전을 시켜가면서 진행을 하는 우주선인데, <clears throat> 우주선 설정상 굉장히 이제 큰 우주선으로 나와서 막 심지어 여기 막 말도 안 되게 이제 수영장 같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 수영장에서 이제 여자 주인공이 막 수영을 해요. 그래서 막 여기서 여자 주인공이 막 이렇게 물 위에서 막 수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영화니까 당연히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영화가 진행됨에 따라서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아야 되겠죠. 그래서 갑자기 우주선이 고장이 나요. 고장이 나면서 이 인공중력 장치가 갑자기 탕 하고 멈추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퀴즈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 상황을 물리화학적 관점으로 예상을 좀 해보세요. 자, 어떻게 될 거냐면 이제 중력이 사라졌죠. 중력이 사라졌기 때문에 이 물과 여기에 수영하고 있던 사람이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바닥에 붙어있지 못하고 공중으로 붕 뜰 거란 말이지. 그럼 어떻게 했냐면 여기에 있는 물도 그리고 사람도 공중으로 같이 쭉 떠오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 중력이 없으니까 이 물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겠어요? 확실히 외력이 없으니 이 물이 어떤 형태를 이루려고 하겠어요? 바로 표면장력 현상처럼 진짜로 이 물이 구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물이 그냥 컵에 따라 놓은 조그만 물이 아니라 수영장을 가득 채울 정도의 엄청나게 많은 물이 동시에 구가 된다고 쳐봐요. 그럼 엄청나게 거대한 구가 공중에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간과하지 말아야 할 사실은 저번 시간에 배웠던 수소결합 있죠? 수소결합 기억나세요? 그리고 그 수소결합이 어디서 잘 이루어져요? 물에서 잘 이루어지죠? 그런데 또 어디서 수소결합이 잘 이루어져요? 바로 사람의 피부에서 또 수소결합이 굉장히 잘 이루어집니다. 자, 왜냐하면 피부는 단백질로 구성이 되죠. 근데 단백질은 어떤 원소들이 있어요? 뭐 탄소, 뭐 수소, 질소, 산소, 인, 황 이런 원소들이 들어가는데, 보시다시피 여기에 있는 질소 혹은 산소 이런 원소들의 존재 때문에 단백질 역시 수소결합을 잘 할 수 있어요. 즉 우리의 피부가 수소결합을 잘 할 수 있는 구조라는 얘기예요. 그럼 잘 보세요. 막 헤엄을 치고 있었어요, 물속에서. 그럼 이제 중력 때문에 물 따로 사람 따로니까 물에서 헤엄을 칠 수 있는데, 갑자기 중력이 사라지고 외력이 없어지니까 물도 사람도 동시에 공중부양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중력과 같은 외력이 없으니까 그때는 어떤 힘이 훨씬 더 중요한 힘이 되겠어요? 바로 수소결합이 가장 강력한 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물이 구형을 이루는 건 구형을 이루는데 그 물이 사람의 피부를 따라 올라오는 거예요. 따라 올라오면서 사람을 공중에 띄우고 수영장을 채울 정도의 거대한 물이 인간을 구형으로 가둬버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공중에 떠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 빠져나오지 못하면 죽는 겁니다. 그런데 이 거대한 물을 인간의 나약한 힘으로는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즉 이런 상황이 돼버리면 그냥 꼼짝없이 죽게 되는 거죠. 근데 뭐 영화가 뭐 달콤달콤한 로맨스 영화라 곧 우주선은 그 뭐냐면 회복이 되고 다시 인공중력이 생겨서 물이 아래쪽으로 떨어지고 뭐 사람도 이게 뭐냐면 여기서 수영하던 이 여자 주인공도 살아나는 걸로 그냥 마무리가 됩니다만, 이 영화를 봤을 때 그냥 신기하다라고 볼 게 아니라 물의 표면 장력 현상과 그 다음에 물과 피부 사이의 수소결합을 엮어서 나타날 수 있는 어떤 해석할 수 있는 현상이 영화의 한 소재로 쓰였구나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표면 장력과 관련된 현상에서 가장 우선 첫 번째 중요한 게 물이 뭘 이루려고 한다? 외력이 없는 경우 구를 이루려고 한다. 그러면 이 구를 이루려고 한다라는 이 현상을, 그러니까 이 현상을 어떻게 설명하느냐, 그걸 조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표면 장력 현상에 대한 해석입니다. 자, 어떻게 생각을 할 거냐면, 짜자자잔. 자, 여기 어떤 액체가 있어요. 자, 그 액체를 구성하는 분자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그린 것들은 바로 액체를 구성하는 분자들입니다. 자, 그러면 얘가 이미 사람 눈에 분자로 보인다면, 그러니까 사람 눈에 이렇게 액체로 보인다면 이 분자들 사이에는 반드시 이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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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지금 내가 녹색으로 표현한 분자 간 인력이 반드시 나타나고 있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분자 간 인력이 없다면 분자는 따로따로 존재하는 기체 상태로 존재하기 때문에 내 눈에 어쨌건 액체로 보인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어떤 분자를 중심으로 주변 분자들과 분자 간 인력이 확실히 나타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재밌는 건 이 분자 간 인력이 적어도 여기에 있는 분자들, 자, 여기에 있는 분자들이라고 하는 게 지금 뭘 얘기하는 거냐면 바로 표면에 배치된 분자들입니다.
그러면 표면의 속성상 어떻게 되겠어요? 자, 내부에 있는 액체 분자들은 주변의 다른 액체 분자들과 이렇게 많은 분자 간 인력이 나타날 수 있으나 어쩔 수 없이 표면에 있는 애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위쪽으로는 같은 종류의 분자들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떻게 되겠어요? 주변 분자가 인력이 나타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제 어떻게 해석하냐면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그래서 표면에 배치된 분자들은 보시다시피 내부보다 보시다시피 어떻게 돼요? 인력의 크기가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러면 왜 인력의 크기가 줄어들어요? 주변 위쪽에는 다른 분자들이, 인력이 나타날 수 있는 다른 분자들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인력의 크기가 줄어들면 어떻게 되냐면 자연스럽게 위치 에너지가 상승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잘 보세요. 모든 물체는 자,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죠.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이런 현상을 어떻게 설명하냐면 여기 기준면에 대해서 이 물체가 위치 에너지가 크다. 그리고 떨어진 최종 상태가 위치 에너지가 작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위치 에너지가 큰 상태에서 위치 에너지가 작은 상태로 물체는 자발적으로 이동하게 돼 있다고요. 그러면 분자의 인력이 작아지면 위치 에너지는 커지거든요. 그러면 이때 내부에 있는 분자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상대적으로 분자 간 인력이 더 다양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내부의 분자들은 어떻게 돼요? 위치 에너지가 상대적으로 더 작은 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해석도 꼭 기억하세요. 인력의 크기가 작아지면 위치 에너지는 무조건 커지는 거예요, 물리학적으로. 그런데 인력의 크기가 커지면 위치 에너지는 무조건 작아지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위치 에너지가 큰 상태에서 작은 상태로 떨어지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표면의 분자는 어떻게 되겠어요? 아주 자발적으로 내부로 이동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결과적으로 표면에는 최소 개수의 분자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어떤 입체의 부피당 표면적 비라고 하는 게 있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정육면체의 부피에 정육면체의 뭐 표면적, 뭐 정사면체의 부피에 정사면체의 표면적, 뭐 이렇게 뭐 중학교 때 배웠던 기하학을 적용해서 구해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값이 실제로 이제 여러 입체들에 대해서 계산을 해보면 9에서 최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물체들이 모여 있어서 표면의 입자의 개수를 가장 적게 배치할 수 있는 기하구조가 9가 되니까 바로 액체가 외력이 없는 경우는 이렇게 구를 형성하게 하려고 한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현상도 이렇게 해석을 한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됐다. 자, 그 다음 이 얘기를 조금 해볼 텐데, 자, 세 번째는 메니스커스라고 하는 현상을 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니스커스는 그 화학에서 뭐 전문용어로 사용하기도 하지만 그 일상생활에서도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원래 뜻은 그 초승달 모양을 뜻하는 뭐 명사로 쓰기도 하고 형용사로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진짜로요. 그 왜 저기 유럽하고 그 중동의 중간쯤 있는 나라 중에 어떤 나라가 있냐면 터키라는 나라가 있죠. 그 터키 나라 국기가 아마 요렇게 생겼을 거예요. 이게 위쪽인지 아래쪽인지 기억은 안 나는, 사실 요런 비슷한 모티브로 생겼는데, 요 터키 국기 이름이 메니스커스래요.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국기는 태극기, 미국 국기는 성조기, 뭐 이런 것처럼 그 터키의 국기 이름은 메니스커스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진짜로 이 초승달 모양이 움푹 패인 이런 모양을 메니스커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얘를 왜 지금 이 화학과 관련해서 얘기를 하고 있느냐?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자, 뭘 한번 가정을 해볼 거냐면, 우선 자, 요래 요래. 자, 얘는 지금 뭐냐면 유리 그릇입니다. 유리 그릇. 자, 유리 그릇에 뭘 담아둘 거냐면요, 물을 담아두겠습니다. 그러면 뭐 이렇게 좀 뭐 정말 그렇게 확 이렇게 보이는 건 아닌데, 좀 그 모양을 좀 확대해서 좀 과장해서 그리면 유리 그릇에 물을 담아 두었을 때 이 물의 표면이 놀랍게도 이런 꼴이 됩니다. 이런 꼴이 돼요. 물론 아주 과장해서 그린 거예요. 실제로는 거의 평평한데 끝머리가 약간 살짝, 끝머리가 유리를 따라서 살짝 올라갑니다. 자, 그럼 이제 이게 왜 그러냐?
여기 잘 보시면은 유리라고 돼 있죠? 그럼 유리라고 하는 물질의 특성에 대해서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 그 유리는 주 구성 성분이 바로 SiO, 요 두 원소로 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요거 외에 뭐 알칼리 금속이나 알칼리 토금속이 불순물로 들어가 있을 수는 있으나 기본적으로 SiO, 바로 우리말로는 규소, 산소라고 하는 녀석으로 구성되어 있는 고체 물질이 유리입니다. 자, 이때 이 규소는 전기음성도가 굉장히 작아서 플러스 성격이 아주 강하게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산소는 아시다시피 전기음성도가 크기 때문에 마이너스 성격이 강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면 이때 어떻게 되냐면요. 물을 담아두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예를 들면은 실리콘 산소 관계해서 이때 물 분자의 HOH, 물의 루이스 구조가 이렇죠? 근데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수소 역시 델타 플러스가 나타나기 때문에 요 유리라고 하는 녀석과 유리라고 하는 어떤 결합의 어떤 성분과 여기 있는 물 분자의 수소가 산소, 수소, 산소의 관계가 돼서 이런 식으로다가 뭐가 나타난다? 아주 강력한 수소결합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유리에는 물이 수소결합을 통해서 아주 강력하게 들러붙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런 거죠. 그 비가 올 때 빗방울이 그 유리창에 잘 맺히죠. 그러니까는 왜 뭐 그런 실험 있잖아요. 유리창에다가 이렇게 양초를 막 칠한 다음에 물을 휙 갖다 부으면은 어떻게 돼요? 물이 거기에 달라붙지 않고 우르륵 떨어지지만 양초가 없는 상태의 유리는 물을 부었을 때 어떻게 돼요? 물이 그냥 물방울처럼 잘 맺혀 있게 되잖아요. 이유가 바로 이런 식의 수소결합 때문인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실리콘 산소로 되어 있는 유리와 물은 수소결합을 통한 아주 강력한 인력이 나타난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왜 이런 모양이 되느냐? 자, 물이 유리와 가까워지면 이런 식의 큰 인력이 나타난다고 했죠. 그게 지금 여기에 있는 hydrogen bonding, 수소결합인 거예요. 자, 그런데 제 아무리 잘나도 절대로 거스를 수 없는 게 뭐예요? 그게 바로 중력이 되겠죠. 그래서 아래쪽으로 중력이 작용합니다. 그럼 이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중력과 인력의 합력 방향으로 전체 힘이 나타나고 두 인력과 중력이 벡터합이 된 전체 합력이 나타날 거고, 그 합력의 수직한 방향으로 이렇게 수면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물을 유리그릇에 담아두게 되면 이렇게 아래로 오목한 이미지가 그림이, 그러니까 어떤 모습이 관찰되게 되는데, 이게 초승달의 어떤 뭐 면처럼 보인다고 해서 화학에서는 얘를 메니스커스 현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유리 그릇에 물을 담아두게 될 경우 이런 일이 벌어진다 라는 걸 우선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근데 이 메니스커스 현상의 그 현상을 하나 더 예를 하나 들면, 우선 예를 뭐 example 1이라고 하면 한 예를 한 가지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메니스커스에 대한 예는 메니스커스. 자, 두 번째 예는, 자, 저기에 있는, 자, 똑같은 유리 그릇이에요. 실리콘 산소로 되어 있는 유리 그릇인데, 여기에다가 지금 이제 수은 액체를 여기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는 물이었는데 지금은 수은으로 바꿔보자는 얘기죠. 자, 그러면 수은은 아시다시피 굉장히 유명한 녀석인데 어떻게? 상온에서 유일한 액체 상태 금속이죠. 이 물성이 아주 독특하기 때문에 사실은 뭐 화학 시간에 <laughs> 배우지 않아도 뭐 그냥 아주 상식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 물질 수은입니다. 그러면 이 수은을 여기 넣어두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표면이 좀 과장해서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위로 볼록한 메니스커스가 나타나게 되죠. 자, 이건 왜 그러냐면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수은 원자와 수은 원자 사이의 금속 결합력이 매우 강한 거예요. 이게 엄청 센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자, 이거 간단한 예지만, 누군가의 손을 잡으려면 잡고 있는 다른 손을 놔야 다른 손을 잡을 수 있죠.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 손으로 다른 두 손을 동시에 잡을 수는 없는 거예요. 손이 하나만 있다면 기존에 잡고 있는 손을 놔야 다른 손을 잡을 수 있죠. 그러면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바로 이겁니다. 수은 원자가 만약 실리콘 산소와 인력이 나타나게 되면 수은 원자 사이의 금속 결합을 얘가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은 원자 입장에서는 유리 그릇에 들어있어서 유리 그릇에 가까이 있어가지고는 유리라는 성분이랑 인력이 나타날 수도 있겠지만 그 수은이 유리라는 성분과 인력이 나타나는 만큼 수은과 수은 원자 사이 금속 결합의 기회를 잃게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러기에는 수은과 수은 원자 사이의 금속 결합이 보시다시피 너무 강한 거지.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요 수은 원자는 자기들끼리의 이제 응집력, coherence force라고 하는데 응집력이 매우 강하게 나타납니다. 즉 자기들끼리만 뭉치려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수은을 유리그릇에 담아두게 되면 수은 원자들끼리 모이려고 하는 응집력. 마치 뭐처럼 보이냐면요. 아까 물을 담아두었을 때는 물과 그릇 사이 인력이 나타난다고 했죠. 수소결합에 의한. 근데 수은끼리 모이려고 하는 힘 때문에 마치 수은과 유리그릇 사이에 마치 무슨 척력이 나타나는 것 같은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응집력이 나타나고 그런 다음 여기서 어떻게 되겠어요?